반갑습니다. 도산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박종헌입니다. 올해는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활동이 중단된 상태입니다. 하지만 우리 도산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비대면 활동을 하는 것이 무엇인지 서로 고민하고 해서 올해 비대면 사업을 한 것이 좀 있습니다. 첫째로 우리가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인 사랑의 집 고쳐주기라든지 어르신 실버카 지원 사업, 또한 태양 정원 등 달아주기 사업, 나름대로 활동을 하였습니다. 여기에 코로나 관련해서 보양식을 배달하는 그런 과정도 있었고, 마스크라든지 그 다음에 방역, 기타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활동은 나름대로 도산면에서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코로나로 인한 우리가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 가지 고민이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도산면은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는 플랫폼을 다시 재정비해서 내년도에는 도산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활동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우리 마을 누가 어렵게 살고 있는지, 우리 동네 누가 도움이 필요한지 누가 가장 잘 알고 있을까요? 바로 늘 함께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입니다. 이웃의 발견 캠페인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찾아 이웃의 힘으로 살피고 살리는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따뜻한 이름입니다.